자, 이십사 번 그래서 가우스 범위가 뭐가 나오죠? 가우스 범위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얼마부터니? 마 사부터 일 사인가요? 맞잖아, 그제? 그럼 가우스가 정수니까 누구? 시작! 마삼, 마이, 마일, 영까지, 그제? 맞니? 그럼 이제 상민아, 우리 아까 했잖아. 가우스 x가 마삼부터 일까지란 말이야. 영까지란 말이야. 자, 그럼 x는 얼마 이상? 아니, 마삼, <laughs> 했죠.
아, 마이너스 삼 이상.
마삼 이상. 뭐가 되기 전까지겠어?
영.
언니, 일 되기 전까지죠. 됐습니까? 이렇게 하죠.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하여서 어, 마삼이 A가 되고요. B가 일 되잖아. 그래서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와우. 자, 주형량, 그죠? 주형량을 위해서. 가우스는 정수이다. 가우스 X는 X 이하의 최대 정수이다. 즉, 가우스 X는 X의 정수 부분이다. 복습을 한번 해봤어요. 그쵸? <laughs> 됐죠? 이십사에 삼 번 볼 건데, 오, 야, 이십사에 삼 번 되게 기분이 나빠요. 왜냐면은, 한 녀석은 가우스 X 빼기 삼이고, 한 놈은 가우스 X죠. 맞니? 어, 어떻게 할 거야? 가우스가 두 가지야. 가우스가 X 빼기 삼이기도 하고, 또 가우스가 X이기도 해. 두 가지란 말이야. 아주 기분 나빠요. 갑니다. 이십사에 삼 번. 이때 우리는 가우스의 어, 독특한 성질을 좀 공부할게요. 갑니다. 잘 적으세요. 야, 가우스 X가 있거든. 여기에다가 정수를 해서 가우스를 취했어요. 정수야. 그러면 어차피 가우스란 게 뭐야? 그 수의 정수 부분이잖아. 맞지? 맞잖아. 그래서 정수는요, 자유롭게 외출이 가능해요. 출입이 가능합니다. 알았어? 정수야. n이 정수야. 가우스 x 플러스 정수는요, 가우스 x 플러스 정수와 똑같아요. 그러니까 음, 정수는 왔다 갔다 할 수 있어.
왜? 가우스는 정수 부분만 우리가 꺼낼 거기 때문에 이미 정수인 것은 아주 쉽게 꺼낼 수 있어요. 이해되죠? 이렇게. 어, 의심되면 한번 예를 들어보세요, 나중에. 지금은 예를 들 필요가 없지. 그렇습니다. 그러면 얘들아, 음, 가우스 x 빼기 삼의 완전 제곱 플러스 가우스 x 빼기 삼이 영 이하라는 말이 있는데 그 녀석의 해가 알파 이상 베타 미만이라고 말이 있는데, 그쵸? 얘를 걱정하지 말라고. 얘는 그냥 어떻게? 마삼이 정수죠? 그냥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가우스 x 빼기 삼이라고 해도 어, 괜찮아요. 그거의 제곱이에요. 플러스 가우스 x 빼기 삼 영이야. 이거 풀면 돼요. 빠바바밤 빰빰 빠밤. 와우. 어차피 이 차 부등식은 그쵸? 인수분해를 푸는 건데 와우. 이렇게 꺼내니까 자연스럽게 공통인수가 나오네요. 맞죠? 공통인수가. 맞지? 그래서 가우스 x 빼기 삼으로 이렇게 묶어줄 수 있겠네요. 그러면 가우스 x 빼기 삼 플러스 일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드디어 가우스 x 범위가 나왔습니다. 가우스 x가 이와 삼 사이니? 그렇죠. 근데 이와 삼, 이 이상 삼 이하에서 가우스 x는 정수니까 이와 삼이겠네요. 그치? 오케이. 가우스 x 이상. 가우스 전문가 우리 나상민 선수. 가우스 x가 이와 삼이야. 그치? 아, 긴장하지 마세요. x 범위가 뭐죠? 얼마 이상부터?
이 이상.
그렇지. 뭐가 되기 전까지? 그렇지. 장난 아니야. 봐, 다 되잖아. 알파가 이가 되고요. 그렇죠. 베타가 사가 되죠. 이렇게 하면 돼요. 그래서 알파 더하기 베타 얼마? 육. 육. 그렇죠. 육 되겠습니다. 사 번 되겠습니다. 됐지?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요. 답은 육! 사 번! 대표 이십오 번 같은 거는 다 무조건 다 뭐야? 이 차 부등식은 두 근 사이에 갇히거나 벌어지잖아. 이십오 도 똑같은 거 아니야? 우리 이 차 방정식에서 이미 다 했어요. 에프엑스가, 그치? 영보다 작다를 풀어봤더니, 그치? x가 십과 백 사이라잖아. 이 말은 무슨 말이야? 아, F 십이 영인 것이고 F 백이 영이란 말이잖아. 그치? 무조건 두 근 사이에서 갇히거나 벌어지니까 에프 십이 영인 것이고 에프 백이 영인 것이죠. 맞죠? 자, 문제 뭘 구하는 거예요? F, F 어, 십 엑스 플러스 백 이것이 영 이하다 해를 구하니까. 아니? 무조건 뭐라고? F 십이 영인 것이고 상민군 잘 보고 있어요? F 백이 영인 것이지. 얼마나 쉬워. 맞잖아. 너무 쉽잖아. 그치? 하, 그렇습니다. 무조건. 그래서 뭐야? 십 엑스 플러스 백이 십이니까 x가 영이네요. 맞아. 그리고 십 엑스 플러스 백이 아니다. 쏘리. 십 엑스 플러스 백이 십이니까 x가 마이너스 구 아니야? 그치? 십 엑스 플러스 백이 백이니까 x가 영이죠. 맞아. 작으면 갇혀잖아. 얘도 작어, 갇혀. 영과 마이너스 구 사이에 갇히면 됩니다. 왜 안 봐, 상민이 서운하게. 아저씨가 서운해, 그러면? 빨리 잘 봐야지. 됐어요? x가 마이너스 구와 영 사이에 갇히는데 문제 등호가 있네요. 등호하면 돼요. 그쵸? 이 차 방정식의 근거와 뭐가 달라요? 똑같이. 어, 그렇습니다. 자, 무조건. 어. 자, 그렇습니다. 왜, 왜 지금 저거? 아, 안 되겠다. 안 되겠다. 그렇죠. 어, 뭐, 이 정도까지는 가장 기본적인 이 차 부등식의 풀이였습니다. 어, 윤우 다 했으면 얘기하세요. 다, 다 했어요?
아니요, 한 문제
그래, 오케이. 파이팅! 어, 그거 다 풀면 돼요. 파이팅.
이십육 번. 특수한 해의 이 차 부등식, 이 차 부등식의 특수한 해인 경우. 특수하진 않, 않죠. 이 차 부등식에서 해가 모든 실수이거나, 맞지? 아니면은 해가 없거나 그런 거잖아. 그치? 이십육 번. 일단은 그래프상으로, 그죠? 항상 그래프가 양수값을 갖고 있어서, 맞지? 이런 특, 특수한 경우죠. 또는 항상 음수값을 갖고 있거나, 맞니 얘들아? 맞잖아. 또는 항상 뭐 접하, 접하거나, 어쨌든 판별식이 다 뭡니까? 영보다 이하일 경우죠. 맞죠? 오케이. 어. 이 차 부등식 해가 특수한 경우는, 그쵸? 이 차 곡선이 X축과 만나지 않거나 접하거나 하니까 판별식이 모두 영 이하인 경우에서 발생한다 이거지. 그치? 됐어. 그렇습니다. 오케이. 자, 존재하지 않는 것. 다 알지만 한번, 그래도 한번 우리 하는 척 해볼까요? 기억? 해가 존재하지 않는 거 구하래요. 엑스 이 차 마이너스 x 빼기 삼이 영보다 작다. 방정식이, 아니, 판별식이 양수죠? 맞아요. 이거 근을, 뭐, 근이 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X축과 두 번을 만나고요. 음수일 때가 존재해요. 즉 X가 알파 베타라고 하는 구간이 존재한다고. 해가 있어요. 맞잖아. 해가 있어. 맞지? 해가 있어. 자, 니은 보자. 해가 없는 거 고른 거잖아, 우리 지금. 아이고, 엑스 이 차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는 영보다 크다. 항상 영보다 크죠? 맞니? 얘는 이 차 곡선 그래프가, 이 곡선이 붕 떠 있지 않아? 항상 영보다 크니까 해가 무수히 많습니다. 해가 모든 실수입니다. 맞잖아. 어렵지 않죠? x 빼기 일의 완전 제곱 플러스 일이기 때문에 양수가 항상 양수예요. 맞죠? 또는 상민아, 또는 판별식이, 판별식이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음수란 말이야. 아래로 볼록인데, 그쵸? 축과 만나지 않으니까 붕 떠 있단 말이야. 항상 양수란 말이야. 해가 모든 실수라고. 자, 디귿 볼게요. 아이고, 엑스 이 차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이 영 이하다.
얘는 뭐야? 완전 제곱이니까, 그죠? 영보다 작지는 못하고, 그죠? 영일 때밖에 하나 있죠? x 언제? 일일 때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답은 사 번이겠다, 그죠? 아, 보고 있나요? <laughs> 지금? 얘들아, 보고 있어요? 리을. 그래서 일단 기역과 니은과 디귿은 다 해가 존재해. 어. 미리, 리을이 없나? 엑스 이 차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십구는 영보다 작다. 이게 안 되나 봐요. 정말 그런지 볼까? 자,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판별식. 그쵸? 사 제곱 마이너스 십구. 음수네요. 그쵸? 아래로 볼록인데 판별식 음수니까 붕 떠 있어. 맞잖아. 항상 양수값이란 말이야. 항상. 음수가 될 수가 없네요. 그래서 해가 없는 것은 리을 되겠다 이렇게 보는 거잖아. 맞지? 실제 최초값이 얼마니 이거? x 빼기 사 완전 제곱 더하기 삼이거든요. 아무리 작아도 삼 이상이야. 그치? 제일 작은 놈이 플러스 삼이야. 그치? 절대 음수가 될 수 없다. 그래서 답이 뭐 사 번이다, 리을이다 그렇게 우리 알고 있고요. 됐어? 자, 그렇게 뭐 이거는 낯선 건 아니니까 넘어가도 될 것 같아요. 한 개의 근을 갖는 이 차 부등식. 언제 한 개의 근 가져? 아까 어떤 거였니? 디귿처럼, 그죠? 완전 제곱식일 때는 방정식, 아, 부등식의 근이 한 개로 나올 수가 있잖아. 그쵸? 그런 거 보는 거잖아. 자, 이십칠 번이 그런 문제니까 보겠습니다. 와우. 이 차 부등식. 이 차란 말에 동그라미 치세요. 네모 치, 네모. 이 차. 이 차란 말이 없으면 안 돼. 이 차란 언급이 없으면 이 문제는 전혀 다른 문제가 돼버려. 이 차 언급. 언급했어. 이 차라고. 그치? 갑니다. A 빼기 삼의 완전 제곱. 아니야. A 빼기 삼의 x제곱이야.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a가 영 이하다. 해가, 해가 단 한 개랍니다. 되니 얘들아? 그쵸? 이 차식이, 이 차, 이 차, 이 차식이 영 이하일 때가 오로지 한 군데밖에 없대. 어떤 그래프가 되겠어? 누구야 저거? <laughs> 이런 그래프가 되겠죠. 됐니 얘들아? 왜 안 그려? 상민아, 졸리죠? 아까 너무 첨사하게 너무 아까 부등식에서 너희들이 너무 많은 에너지를 썼어요. 인정합니다.
알았어. 너무 시간, 어, 아까 테스트에 너무 시간을 많이 했죠? 우리 삼십 일까지 한번, 삼, 삼십 일까지 summary 하는 마음으로 빨리 한번 갔다가, 알았지? 빨리 갔다가 쉬자. 맞잖아. 어. 영보다 작을 수는 없고요. 영일 때가 오로지 하나, 그죠? 맞지? 즉 뭐야? 아래로 볼록이고요. 즉 a 빼기 삼이 양수라서 아래로 볼록이면서 접하니까 판별식이 영 이렇게 되죠. 아니? 아래로 볼록이면서 접한다 이렇게 해야지만 영 이하를 만족하는 근이 하나잖아. 이렇게. 문제 뭘 구하래? 그래서 뭘 구하래? A를 구하랍니다. A 뭐 나오니 해보세요. A 뭐 나와? 하... 네! A가 뭐 나와? A제곱 빼기 삼 에이 빼기 사는 영. A가 사 또는 마이너스 일 나와? 아니 얘들아? 근데 A가 삼보다 커야 되니까 A는 사 하나 나오겠죠. 어, 어렵지 않습니다. 자, 똑같습니다. 자, 이십칠에 삼 번을 가이드만 할게요. 그러면 이십칠에 삼 번. 그쵸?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아니야 마이너스 두 배에다가 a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일이 영 이하가 될 때 또 해가 오직 하나래요. 아니 얘들아? 어, 그러면은 영 이하일 때가 한 군데밖에 없으니까 아니? 어, 똑같은데? 역시 이걸, 이걸 푸죠. 어, 아, 이십칠 번과 똑같습니다. 그죠? 아래로 볼록이면서 판별식이 영이다. 이렇게. 자, 넘어가시면 되겠고요. 이십팔 번 해가 없대. 해가 없대. 해가 없대. 절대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이엑스가 에이엑스 플러스 이보다 그치? 크지 못하대. 무슨 말이야? 그러면 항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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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이엑스는 항상 그죠? 에이엑스 플러스 이보다 작거나 같다 이런 말이잖아. 맞지? 오케이? 어. 절대 클 수 없대요. 이 말은 항상 이렇다. 하, 역시 이 차란 말이 있기 때문에 이 차란 언급이 있기 때문에 이 차 함계수가 살아있어야 돼요. 이 차 함계 살아있어야 돼요.
그래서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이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이가 영 이하다. 왜? 어떻게? 항상. 언제? Always. Anytime. 오케이? 맞아요? 오케이. 항상 영 이하니까 어떻게 해야 돼? 그래프가 푹 꺼져 있어야 돼. 알았지? 항상 영 이하가 돼야 돼. 푹 꺼져 있어야 돼. 순간 영이 돼서 X축과 접할 수도 있고요. 맞지? 그런 의미에서 뭐지? 일단 위로 볼록이 돼야 돼. 즉 이 차 함계수가 음수가 되고요. 그쵸? 축과는 접하거나 만나지 않거나 판별식이 영 이하 이렇게 두 가지 하는 거 아니겠어? 이렇게 했던 기억이 나요. 맞지? 그쵸? 뭐 슬슬 기억이 나잖아. 그죠? 이렇게 해서 문제를 푼다. 절대 클 수 없어. 이 말은 항상 작아. 항상 작아. 어, 추 푹 꺼져 있어. 아, 재밌다. 오케이. 그러니 위로 볼록이면서 판별식 영 이하다. 이렇게 해서 문제를 푼다. X 범위 구하는 건 여러분들 하면 되죠. 오케이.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구 번 갑니다. 이십구 번. 거의 끝났어요, 얘들아. 참어. 자, 좀만 좀. 자, 화이팅! 아니, 이제 연강이 이월 며칠까지냐? 이월 이십사일까지나? 연강이 얼마 안 남았어요. 그쵸? 그 단톡방에 공지 좀 넣었는데 나도 까먹었어? 이월 이십사일까지인지? 혹시 내일까지야? 내일까지인가? 혹시? 아니죠. 어. 나도 까먹었습니다. 어쨌든 얼마 안 남았으니까 좀 더 힘내고. 그치? 이제 연강 끝나면 너희들 이제 공부 오래 하고 싶어도 오래 할 수가 없어요. 에이엑스 제곱 역시 이 차란 말이 있어요. 제곱 플러스 플러스 이엑스 그리고 좀 모의고사 볼 때 조금 전에 좀 시간 텀을 줄 거니까 이걸 해를 갖도록 해가 있어 갖도록 하는 A 값의 범위 구하라. 맞지 얘들아? 응. 여러분들 앞에 y가 숨어 있는 거잖아. 함수값이 양수가 될 때가 있어요. 함수값이 양수가 될 때가 있대. 그때 A 값의 범위 구하래. 그죠? 맞니 얘들아? 어. Hello? 봐봐. 어차피 봐봐. 아래로 볼록이면은 언젠가는 함수값이 반드시 양수가 됩니다. 그렇잖아. 일단 그래프가 이건지 이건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맞잖아. 아래로 볼록이면은 어차피 이 차 함수값은 양수가 돼요. 언젠가는, 그지? 어, 이때 성립하고요.
해가 있으면 돼. 두 번째, A가 영보다 작다면, 그치? 맞니? 즉 위로 볼록일 때면 어떻게 해야 돼요? 위로 볼록일 때 함수값이 양수가 될 때가 존재하려면 빼꼼 나와야 돼요. <laughs> 맞죠? 즉 적어도 X축과 서로 다른 두 번 만나서 이렇게 빼꼼 나와줘야 돼. 그치? 즉 판별식이 뭡니까? 영보다 크다라고 해가지고 문제를 푸는 거야. 하, 그렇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오케이. A가 양수일 때는 항상 해가 존재하니까 일단 통과. 위로 볼록일 때 볼게. 판별식! 보겠습니다. 판별식! 와우! 짝수. 간다. 일 빼기 A제곱이죠? 일 빼기 A제곱이 영보다 크다. A제곱이 일보다 크다. A가 마일과 일 사이다. 어렵지 않다. 그치? 근데 A가 영보다 작다면서 마일과 일 사이니까 토탈 그러면 A가 뭐죠? 말보단 작은데 영보단, 아, 말보다 큰데 영보다 작다라고 하는 결론. 맞죠? 됐어? 그래서 첫 번째 케이스와 두 번째 케이스 합체! 그래서 A가 영보다 크거나 또는 A가 말과 영 사이 범위를 갖고 있으면 이 함수값은 영보다 클 때가 존재한다 이거죠. 답이 이거예요. 영보다 크거나 A가 말과 영 사이거나. 이건 다 했어요? 다 했어? 어? 오, 진짜? 시험 본다? 농담이고. 앞에 방정식. 자, 할 게 많다, 그지? 아, 지금 너 같은 아이를 위해서 부스터가 존재한다. 자, 오케이. 파이팅! 파이팅! 오케이. 뭐 하다 말았어요, 우리? 답, 이게 답이야. 영보다 크거나 마일과 영 사이거나 이렇게 적어주시면 돼요. 됐어?
이십구에 삼 번 똑같은 문제니까 토시 하나 안 틀리죠? 이십구에 삼 번은 A 대신에 K만 다를 뿐, 그렇죠? 똑같은 방법 풀면 되겠습니다. 힘내라 힘. 다 했어 얘들아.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얘들아. 자, 삼십 번. 야, 삼십 번은 안 할게. 나 너 너무 너 아니 안 할게 삼십 번. 아우. 야, 이 차 부등식이 항상 영보다 크잖아. 붕 떠 있는 거잖아. 알았어. 판별식 음수 아니냐. 그쵸? 안 할게. 자, 넘어간다. 삼십일 번도 솔직히 야, 안 할 거지만 또 예상해야죠. 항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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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제곱 플러스 또 가이드만 하면 되잖아. k 플러스 일엑스 더하기 삼이 항상 직선 x 빼기 일보다 항상 위쪽에 있다. 항상. 맞죠? 역시 뭐야? 이거 넘겨서 판별식 맞잖아. 너무 쉽죠? 오케이. 그렇습니다. 얘 넘겨서 정리하고 판별식이잖아. 자, 삼십일에 삼 번. 오늘 부등식의 여파가 있었군. 부등식 블루라고. 자, 마지막입니다. 자, 이제는 삼십일에 삼 번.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k가 있어. 얘가 이 그래프가 항상 누구? 이엑스제곱 어, 마이너스 케이엑스 플러스 이케이 마이너스 일보다 항상 아래쪽에 있대요. 그쵸? 역시 뭡니까? 얘 넘겨서 항상 영보다 크다 해서 또 판별식 쓰는 거잖아. 맞잖아? 오케이. 그렇습니다. 자, 자 다음 시간, 아, 좀 이따가 어, 시험을 좀 보고 삼십이 번부터 볼 거니까. 자, 지금부터 쉬는 시간 따로 주지 않을게요. 일단은 공식적으로는 오십오 분부터 시작하고요. 공식적으로는요. 일곱 시 사십 분까지 일단은 조금 혼자 준비를 하세요. 어, 질문도 좀 하시면서 일곱 시 사십 분부터 어, 시험 좀 볼 테니까. 알았죠? 오케이. 자, 좀 피로 좀 푸세요. 어, 최상의 컨디션으로.